안녕하세요. 한국독서경영연구원 원장 다이애나 홍입니다. 자, 좋은 글은 어떤 글일까요? 어, 내 색깔이 분명한 게 좋은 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섹시한 글은 자기 색깔이 분명하다 그랬죠. 사람도 그래요. 자기 색깔이 있는 사람이 좋아요. 그죠? 예. 여러분은 어떤 색깔을 갖고 있으세요? 초록 색깔? 노란 색깔? 예. 아, 그러면 우리가 이 고전에서 자기 색깔이 분명한 글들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자, 논어는 어떤 색깔이었을까요? 논어를 읽다가 보면은 하늘을 많이 닮았어요. 논어는 우리 삶의 지침서죠. 즉, 나를 어떻게 다스릴까, 그죠? 나, 나는 어떻게 인간관계를 하면 될까, 이런 지혜들을 전해주는 게 논어예요. 그래서 그 논어에서 나오는 내용 중에서 제 삶의 지침이 된 한 문장은 근자열 원자라 이 내용인데요. 저는 이 내용을 제 삶에 정말 많이 녹여서 어, 요즘에 실천하고 있는 한 문장인데, 가까이 있는 사람을 기쁘게 하면 멀리 있는 사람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많이 놓치고 있죠. 우리는 멀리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고 멀리 있는 사람을 예, 어, 나의 뭐 친구로 만들려고 애쓰기도 하고 하는데, 근자열 원자라에서 전해주는 메시지는 가까이 있는 사람이 제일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죠? 지금 나와 함께 있는 사람, 나와 같이 일하는 사람, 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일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가까이 있는 사람을 예, 기쁘게 하면 멀리 있는 사람도 찾아온다라고 하는 공자 아, 논어의 색깔은 어, 자기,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잘 성찰하는 그런 색깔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노자, 노자의 도덕경이라는 책을 보셨으면 노자의 도덕경은 주로 자연을 많이 닮았어요. 자연을 닮아서 자연에 가까운 삶을 우리한테 그 진리를 전해주는 게 노자의 도덕경, 이렇죠. 그래서 현란한 색은, 현란한 색깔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현란한 소리는 사람의 귀를 멀게 하고, 현란한 맛은 사람의 몸을 해치니, 그러므로 성인, 성인 중용을 취하, 취할 뿐 결코 화려함을 취하지 않는다. 성인은 중용을 취할 뿐이라 그러죠. 절대 화려함을 취하지 않는다, 이렇게 했죠. 노자는 격언 같은 그런 개인의 독백이 주로 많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읽고 있으면 내 마음도 자연의 일부가 되는 그런 느낌을 받는데, 저는 자연 속에 있을 때 제가 가장 행복한데, 노자의 도덕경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많이 표현했어요. 아, 또 이런 내용도 있었죠. 사나운 바람은 아침을 넘기지 못하고 소나기는 하루를 다하지 못하니 누가 이렇게 만드는가. 천지다. 천지라는 거죠. 그죠? 천지는 오래 갈 수 없거늘 어떻게 매일 바람 불고 매일 비 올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천지는 오래 갈 수 없거늘 하물며 사람에 있어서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자연의 진리 이런 것을 많이 노래한 게 노자의 색깔입니다.
자, 인간의 내면을 충분히 녹여서 어, 글을 쓴 공자, 예, 논어의 색깔, 또 어, 내면을, 내면을 통해서 자연의 진리까지도 함께 얘기하는 어, 이제 어, 노자의 도덕경, 이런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 어, 오랜 세월 동안 우리 독자들에게 아주 사랑받는 그런 책이 되었던 게 논어, 맹자, 노자 이런 고전이죠. 그죠? 고전은 독서의 꽃인데 그 속에는 분명한 자기만의 색깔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색깔로 한번 써보시겠어요? 저는 다이아나 홍은 독서 디자이너 일 호로서 늘 독서가 중심이 있죠. 예, 다이아나 홍 이러면 독서 디자이너, 예, 독서 경연 이런 색깔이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자기만의 분명한 색깔을 찾아서 이렇게 글을 한번 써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느 분은 경영을 썼다가 인문을 썼다가 예술을 썼다가 철학을 썼다가 이렇게 하면 자기 정체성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예. 다산 정약용 선생님께서도 글을 쓸 때 자연의 소리를 많이 담았어요. 예. 그렇게 했듯이 자기만의 분명한 색깔을 한번 갖추어서 글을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색깔이 분명한 사람이 좋은 글도 쓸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